광고비, 예.
광고비가 지금 뭐 저번에 담당자 말씀 7만 5천 원대에 있는데, 그래서 작년 11월 달인가 그때 저 앞에 담당자님들하고 군의회에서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.
7만 5천 원 돼 있는 거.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그래 그때 담당자님께서 과장님께서 지부장님 얼마나 올리면 되겠습니까?
예, 예, 예. 예. 음, 음, 예,
라더라고. 그래서 다른 지역하고 형평성만 맞춰주면 됩니다.
예. 예, 예.
그랬더만 다른 지 지금 20만 원짜리도 있고 제가 알기로는 18, 17, 15 이렇습니다.
예. 어.
근데 요번에 올라갔다 하던데 요번에
20만 원짜리는 어디입니까?
함양,
함양에,
요번엔가 한 군데가 20만.
합천.
함양 합천.
그 제가 알기로는 지금 자료를 우리 사무장님 오늘 참석 안 했네.
음,
빼오라 개머지 했는데 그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런 형편 한 15만 원 선에서는 우리가 좀 우리 군수님께서 좀 해주시면 좀 그 부분에 감사드리고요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예. 음, 예,
그리고 또 저 순환버스를 하면 저 대동타운이나 큰 그 지금 그 아파트 같은 데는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
예,
그러면 지금 국토부에서 뭐 여기 지금 뭐 내려온 상황을 갖다 어떻게 우리가 뭐 어길 수는 없는 거고요.
예, 예. 음, 예, 예, 예,
예. 그럼 따라는 가야 되지만 지금 뭐 저 그 자체적으로 돌리고 인구도 자꾸 감소가 되고 있고 그 택시가 저 영리 밖으로 지금 계속 어렵잖아요.
예, 예. 네, 맞습니다. 예,
그래서 이 부분은 군수님께서 제일 좀 생각 잘 하시고 좀 도와주십시오.
예, 예.
우리 어게 택시 진짜 정말 힘듭니다.
일단 그러면 광고비 외에 또 다른 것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. 예. 광고비가 지금 합천하고 함양 같은 경우 20만 원 선까지 올라간 겁니까?
감차.
아직 결정은 안 됐을 것 같은데.
그 결정은 안 되실 건데 아직
예.
아, 20만 원 받은 몇 개 있어요. 아,
지금 그 군수님 한 가지
얼마 전 자료까지 15만 원 받는 데가 제일 높은 걸로 그렇게 저는 보고를 받았었습니다.
20만 원 받는 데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.
두 군데가 있어요.
조사를 해보면 아닙니다.
요번에
우리 계장님 한번 조사했던 자료 내한테 줬던 건 있잖아.
예, 함양은 지금 통화했는데 20만 원 맞습니다.
거기 언제 통과된 거죠? 한다고.
제가 2월 달에 통화했습니다. 예산에 다 반영이 되어 있더라고요.
그래. 그 보고는 안 해줬잖아, 저한테.
아, 예.
아, 그럼 함량은 20만 원이네.
예, 군수님 예, 그러면 또 제가 생각이 난 게 있는데 저 먼저 지금 우리 고성군이 저 택시업계에 저 가스
일단 알겠습니다. 예, 예. 그렇고. 예.
배출가스 검사가 우리 경남에서 우리 고성이 선정됐다고 알고 있거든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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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제 우리 저 택시 세차 아닌 분들은 보통 다 걸리게 돼 있거든요.
예.
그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그거 좀 조금 저 신경 쓰셔가지고 저 벌금이 예를 들어서 100만 원 나오는 것 같으면 조금 축소시켜가지고 어떻게 불이익이 좀 안 택시 업계라도 좀 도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예. 예. 음. 예.
7월 2일부터 아마 저희 3개월 코로나 때문에 3개월 연장이 됐다는 말씀을 제가 들었는데 그래 이 부분에 좀 신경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
그리고 저 아마 저 블랙박스 부분이 저 아마 3년마다 교체가 얼추 됩니다.
예.
그래 아마 저 이거는 이 부분은 제가 도에 가서 이사진 모임에서 제가 알고 있는 건데 아마 올해 만일에 그 부분이 블랙박스 부분에 택시 업계도 어렵고 하니까 그리고 군행정에서 그 보통 보면 자부담이 30% 정도 적용이 되거든요.
예. 예.
그 부분에 조금 우리 택시, 법인 택시든지 개인 택시 좀 도움을 주시면 미리 좀 만일에 내려오면 그 적정이 내려오면 이런 부분에 혜택을 좀 줄 수 있는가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.
음. 예. 예. 이거, 예.
예, 그거 좀 이상입니다.
알겠습니다. 과태료 부분하고 블랙박스 3년마다 교체하는데 자부담 30%가 내려오는 부분, 이거는 법인과 개인 택시 공이 다 필요한 부분들인가 됩니까?
예, 예, 주로 예, 그게 됩니다. 예, 그렇죠. 다 똑같습니다.